지금 차가 후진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강아지가 안 비켜줘서 <laughs> 후진을 못하고 있어. <laughs> 안녕. 안녕 강아지. 얘가 안 비켜줘서 후진을 못하고 있어. <laughs> 안녕. 귀여워. <laughs> 발라당 눕는 거 봐. 야, 비켜줘야 후진을 하지. 어? 네가 비켜줘야 내가 가지. 좋아? <laughs> 귀여워. 눈 감고 느끼고 있어. 나의 손길을 느끼고 있어. 기분 좋아? 가자. 비켜 이제. 가게 비켜. 나 가게 비키라니까? <laughs> 야, 비켜봐. 나 가게. 일로 와. 야, 비켜. 차 오잖아. 빨리 비켜. 비켜. 갈게. 안녕.